제십구 회 국제그린에너지엑스포가 십삼 일 대구엑스코에서 개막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행복한 시민 자랑스런 대구입니다의 이정윤입니다. 첫 소식 전해드립니다. 태양광, 수소, 연료전지 등 신재생 에너지 분야 최신 기술과 제품을 한자리에서 살펴볼 수 있는 국제 그린에너지 엑스포가 십삼 일 개막해 사흘간 진행됐습니다. 국제 그린에너지 엑스포는 이천사 년 국내 첫 개최 이후 지속적인 성장을 거듭하면서 우리나라를 대표하는 세계 십 대 신재생에너지 전문 전시회자 세계 오 대 전시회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올해는 스물다섯 개국 핵심 기업 이백오십일 개사가 참여해 작년보다 더 큰 규모로 열렸고 세계 십 대 태양전지와 태양전지 패널 기업 중 여섯 개사 등 글로벌 태양광 전문 기업들이 대거 참가했습니다. 전시 기간에는 태양광 분야 시장 분석과 전망을 제시하는 이천이십이 태양광 마켓 인사이트와 수소경제에 대한 관심 증대에 발맞춰 이천이십이 수소마켓 인사이트 등 열한 개 프로그램이 함께 열렸습니다. 이 밖에도 이천이십이 태양광 산업 생태계 구축 전문가 간담회, 이천이십이 한국신재생에너지학회 춘계학술대회, 국제 그린엑스포 시민포럼 등 다양한 행사가 동시 개최돼 전문성과 위상을 높였습니다. 이어서 한 주간 시정 단신을 알려드립니다. 과학기술정보통신부가 소프트웨어 교육 확산을 위해 실시한 이천이십이 년 소프트웨어 미래채움 공모사업에 대구시가 최종 선정됐습니다. 소프트웨어 미래채움은 소프트웨어 교육 인프라가 부족한 지역에 소프트웨어 교육 거점센터 구축과 강사 양성, 교육 프로그램 개발 운영 등 소프트웨어 교육 환경을 조성해 양질의 교육 기회를 제공하는 사업입니다. 초중등 학생들이 자유롭게 이용할 수 있는 소프트웨어 교육시설과 메타버스, 로봇, 인공지능 등 체험 공간을 마련하고 학생들에게 소프트웨어 교육과 미래 기술 체험을 상시적으로 제공합니다. 시는 이천이십사 년까지 총 육십육억 원을 투입해 동구 대구공업고등학교와 달서구 신당중학교 등 두 곳에 소프트웨어 교육거점센터를 구축하고 연간 참여 삼천 명, 강사 양성과 취업 여든 명을 목표로 추진할 계획입니다. 대구시 대표 청소년 어울림마당 이천이십이 년 첫 번째 무대가 십육 일 오후 이이팔 기념중앙공원 청소년 광장에서 온오프라인으로 열렸습니다. 올해 주요 행사는 성년의 날 기념행사와 청소년 문화축제, 진로체험과 청소년 수요조사 반영 기획행사, 청소년 시설 기획행사 육 회, 대구 청소년 행복 페스티벌 등으로 연중 이십 회 운영될 예정입니다.
첫 축제인 개막식에서는 청소년 기획단이 진행하는 미니게임 천국, 인생 네컷 사진 부스, 놀이 및 체험활동 부스와 청소년 공연 무대, 백칠십 개 청소년 동아리 연합회의 발대식이 진행됐습니다. 한편 대표 청소년 어울림마당은 다양한 콘텐츠와 폭넓은 운영으로 최근 삼 년간 연속 전국 우수 어울림마당 사례로 선정됐습니다. 대구시가 영남이공대학교와 업무 협약을 체결하고 올 하반기부터 학교 밖 청소년 지원 사업을 추진합니다. 협약을 통해 대학 내 학교 밖 청소년 스터디 카페 전용 공간을 조성하고 상담과 직업체험, 취업, 자립 등 협력 사업을 개발하는 등 학교 밖 청소년 지원을 위해 필요한 협력을 해나갈 계획입니다. 특히 학교 밖 청소년 전용 스터디 공간은 야간 시간에 안전한 환경에서 공부할 마땅한 장소가 없었던 상황에서 실질적인 어려움을 해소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이어서 대구 게시판입니다. 시민과 공무원의 창의적인 아이디어를 발굴해 정책에 반영하기 위해 대구시가 이천이십이 년 제일 회 시민공무원 정책제안 공모를 실시합니다. 공모 주제는 내가 만드는 대구 자치경찰 치안 시책 아이디어, 안전문화 정착 방안, 지역 관광 활성화 방안, 시민 경제 살리기 방안 등 네 건이며 대한민국 국민 누구나 참여할 수 있습니다. 응모 기간은 사월 십이일부터 오월 십이일까지며 대구시 홈페이지 토크 대구와 국민신문고, 우편, 팩스로 참여할 수 있습니다. 선정된 우수 제안은 대구시와 국민신문고 홈페이지를 통해 공개하고 대구광역시장상과 함께 부상이 수여됩니다. 오락가락하는 기온에 감기에 걸리기 쉬운 때인데요. 외출 시에는 가벼운 겉옷을 챙기시고 수분 섭취에도 신경 쓰시길 바랍니다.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